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UK Auto Garage입니다. 저희는 전세계 최첨단 군사 기술과 미래형 방산 장비를 리뷰하고 분석하는 채널입니다. 드론, 전투기, 탱크, 미사일 그리고 최신 스텔스 기술까지 다루고 있으니 구독 버튼 누르시고 함께 하세요. 오늘은 미국의 스텔스 전략 폭격기 중 하나로 전세계에서 가장 유명하고 상징적인 항공기인 이천이십오 년형 B two Spirit에 대해 리뷰해보겠습니다. 이 폭격기는 록히드 마틴과 노스럽 그러먼이 공동 개발했으며 미국 공군의 핵심 장거리 타격 무기 중 하나입니다. 이천이십오 년형 B two Spirit은 기존 B two 플랫폼의 첨단 기술과 새로운 전자 장비를 통합해 전투 효율성과 생존 능력을 대폭 향상시켰습니다. 비투는 원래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실전 배치되었으며 날개만으로 구성된 flying wing 형상 덕분에 레이더에 거의 포착되지 않는 스텔스 성능을 자랑합니다. 이번 업그레이드에서는 그 특유의 스텔스 형상은 유지하면서 내부 시스템이 대폭 개편되었습니다. 레이더 반사 면적을 더욱 줄이기 위해 전파 흡수 코팅이 강화되었고 표면 재질도 최신 복합 소재로 교체되어 유지보수가 더 쉬워졌습니다. 가장 큰 변화 중 하나는 미션 시스템의 향상입니다. 이천이십오 년형 비투에는 차세대 통합 항전 시스템이 장착되어 네트워크 중심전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실시간으로 정보 공유가 가능하며 다른 항공기나 지상 지휘소와의 연동이 강화되어 작전 유연성이 크게 높아졌습니다. 또 비 이십일 레이더 기술 중 일부가 비투에 적용되어 더욱 정밀한 감시와 타격이 가능해졌습니다. B two Spirit은 최대 사만 파운드의 폭탄 탑재 능력을 갖고 있으며 자유낙하식 재래식 폭탄부터 정밀유도 폭탄, 심지어 핵무기까지 운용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형에서는 최신형 JDAM 유도 폭탄과 엘알에스오 장거리 순항 미사일의 탑재 능력이 새롭게 통합되었습니다. 이는 전략적 억제력뿐만 아니라 비핵 작전에서도 활용성이 극대화되었음을 의미합니다. 동체 내부에는 최신 자율 비행 시스템과 항법 장비가 장착되어 조종사의 부담을 줄이는 동시에 장거리 임무 수행 시 안정성을 보장합니다. 적의 레이더나 방공망을 회피할 수 있도록 설계된 이 시스템은 자동 비행 경로 변경 및 위력 회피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새로운 적외선 방해 장치와 전자전 시스템도 추가되어 생존성이 극적으로 향상되었습니다. 항공기 내부의 디지털화도 주목할 만합니다. 기존 아날로그 계기판에서 완전한 디지털 글래스 콕핏으로 전환되었고 조종사 인터페이스는 터치스크린 기반으로 직관성과 반응성이 뛰어납니다. 또한 인공지능 기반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작전 중 발생할 수 있는 수많은 변수들을 예측하고 이에 따른 자동 대응까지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형 비투는 항속거리 약 만 천 킬로미터 이상을 자랑하며 공중급유를 통해 사실상 지구 어느 곳이든 직접 타격이 가능합니다. 공중에서의 채공 능력도 크게 향상되어 장시간 작전 수행이 가능하고 여러 개의 목표를 동시에 타격할 수 있도록 다중 타격 알고리즘도 적용되었습니다. 연료 효율성도 개선되어 작전 비용도 줄일 수 있게 되었으며 정비 주기도 연장되어 운용 효율성이 높아졌습니다.
또한 새로운 항공전자전 시스템의 추가로 인해 비투는 단순한 폭격기에서 전자전 플랫폼으로서의 가능성도 열어가고 있습니다. 적의 레이더 교란이나 통신 차단 등의 임무도 수행할 수 있게 되어 다목적 전략 플랫폼으로 진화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기능들은 다양한 현대전 양상에서 비투의 가치를 더욱 높여주고 있습니다. 승무원 구성은 조종사 두 명으로 간단하지만 각종 임무 수행을 위한 자동화 시스템 덕분에 효율적인 작전이 가능합니다. 조종석 내부는 최신 방호 시스템이 적용되어 이엠피 전자기 펄스 공격에도 견딜 수 있으며 생존 장비도 최신 사양으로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기내 통신 시스템은 암호화 기술이 적용되어 완전한 보안성을 유지합니다. 이번 개량을 통해 비투는 적의 방공망을 돌파하고 핵 및 재래식 타격 능력을 유지하면서도 정보전과 전자전 능력까지 갖춘 통합 전력 플랫폼으로 재탄생했습니다. 이는 기존 항공무기들과 차별화되는 핵심이며 장차 비이십일 레이더가 본격적으로 배치되기 전까지도 비투는 여전히 미국 전략 공군의 핵심 전력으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기술적인 측면 외에도 B-2 Spirit은 그 존재 자체만으로도 심리적인 억제력을 제공합니다. 적국 입장에서는 언제 어디서 나타날지 모르는 비투의 특성상 대응이 매우 어렵고 고도화된 방공 시스템을 뚫고 정밀 타격을 할 수 있는 능력은 그 어떤 전력보다도 위협적입니다. 특히 동맹국과의 작전 통합 능력도 향상되어 연합작전 시에도 탁월한 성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B-2 Spirit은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도 여전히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스텔스 폭격기이며 전략적 가치가 매우 높은 무기입니다. 향후에도 지속적인 업그레이드를 통해 미국의 핵심 억제 전략의 한 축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 오늘 소개한 B-2 Spirit은 단순한 항공기를 넘어 전세계 군사 기술의 정점에 있는 상징적인 존재입니다. 이 폭격기의 미래는 여전히 유효하며 차세대 전략 환경에서도 중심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년 형 B-2 Spirit에 대한 리뷰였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저희 UK Auto Garage와 함께 최신 군사 장비의 모든 것을 알아보세요. 감사합니다.